골물로 이래 되니까 중간에 까지 물이 안 가. 그래 반응이 늦어가지고 일일이 지금 포기 관주를 하고 있어요. 물 오백에 오백 그램 해가지고 지금 포기 관주를 하고 있어요. 반응이 조금 늦은 것 같아가지고 물 오백에 오백 그램 해가지고 이렇게 포기 관주하고 있어요. 에이, 여기 물 상태가 안 좋아요. 간수호수 속에 물 잔량이 남아있는 게 호수 속에서 반응을 해가지고 그게 걸쭉한 오렌지 주스처럼 변해버려요. 그러니까 호수 구멍이 다 막혀. 몇 달 못 가. 그 골물만 대고 이랬더만 반응이 많이 늦어요. 에따, 이거 나무도 다 컸는 이 상태에서 일일이 포기 관주하려고 죽을 맛이래. 지금 그것도 일부는 선충기도 있어가 선충약을 이었는데 그나마 조금 나아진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선충기가 남아있는 것 같아. 물이 제대로 안 가다 보니 이게 물 가는 데는 물이 많이 가가지고 물손 받아보고 그 상태가 안 좋다 보니 또 비료 양을 또 더 넣고 하다 보니 그것도 일부는 또 염류가 차가지고 또 욕을 보고 이 염류 차가지고 이 뭐 선충도 있고 해가지고 포기한 상태인데 일부는 지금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. 일꾼들이 이거 임자식들이 나무가 죽으니까 좋다고 뽑아내고 그 자리에다가 고구마를 심어가 저거 입 다물 거라고 이 짓 하고 있나. 못하고 하니까 참 그것도 한두 번이고 자꾸 못하고 하니까 용심 부리는 것 같고. 에이, 일일이 지금 포기관주 지금. 에이.